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PwC 컨설팅의 윤영창입니다. 오늘은 제품 탄소 발자국 측정에 대한 내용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탄소 발자국 필요성에 대한 부분부터 시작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기후변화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권 가격에 대한 추이를 보더라도 최근 들어서 상당히 급격히 오르는 증상들을 좀 보이고 있고, 특히 그 전망에 의하면 2030년까지 톤당 75에서 100달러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탄소 배출권 그리고 탄소 비용들이 좀 실질적 비용화되는 현상으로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BMW, 애플 등을 비롯한 글로벌 고객들이 저탄소 제품에 대한 요구들을 급격히 늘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 납품하는 공급사 대상으로도 제품별 탄소 배출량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한 정보들을 요구하고 있는 이제 상황입니다. 특히 애플은 2030년까지 제조 분야 공급망의 탄소 중립 목표를 선언했고, 이에 따라서 그 공급망에 대해서 제품별 탄소량이 얼마나 되는지에 대한 정보들을 강력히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그 규제 관점에서 살펴보게 되면 최근 EU에서 탄소 국경세 도입을 공식화시켰습니다. 그래서 26년부터는 탄소 국경세 납부들이 이제 적용이 될 예정에 있고, 또 철강을 비롯한 6개 품목이 적용된 다음에 30년까지 모든 품목으로 확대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제품 그 탄소 발자국 측정의 필요성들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 체계적으로 제품 탄소 발자국을 측정하게 된다고 하게 되면 기업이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 제품에 대해서 어떤 분야에서 환경 위험들이 실질적으로 있는지, 그리고 이 부분들을 개선해서 장기적으로는 어떤 저탄소 친환경 전략 부분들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연결이 될 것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그 제품 탄소 발자국의 개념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 탄소 중립이나 탄소 감축의 관점에서 관리를 한다고 하게 되면 이 분야는 주로 사업장 단위로 측정이나 관리하는 부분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스코프 1이나 스코프 2라고 하는 이제 여러 가지 분류 방식에 의해서 이제 분류하고 있는데, 스코프 1은 주로 이제 공정에 직접 배출되는 사항들, 스코프 2는 전력도 구매한 에너지에 대한 내용들로 보여지는데, 이 부분들이 일정 규모 이상일 경우에는 배출권 할당 등 이제 여러 규제의 영향들을 직접 받게 됩니다. 최근 주목받고 있는 이제 스코프 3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향후 공시 의무화 예정이 된 항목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15개 카테고리로 구분이 되는데, 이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도 체계적으로 준비가 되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탄소 중립 그리고 탄소 감축에 대한 관리 체계를 이해했다고 하게 되면 제품별 탄소 발자국 측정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이 제품 단위당 탄소량을 측정하고 관리하는 체계입니다. 그래서 원재료가 채취되고 가공돼서 제품이 생산, 사용, 폐기되는 제품 관점에서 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 전체 라이프 사이클 관점에서 배출되는 탄소량이라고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생수 한 병당 탄소 배출량이 얼마나 되는지, 또 예를 들면 철강이라고 하게 되면 철강 제품 1kg당 탄소 배출량이 얼마나 되는지 하는 부분들로 이제 환산이 돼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별 탄소 발자국 측정들은 앞서 설명드렸던 탄소 국경세에 대응한다든지 또는 그 고객의 친환경 요구 제품에 대한 대응 전략이라든지 또 당사가 저탄소 제품을 출시해서 좀 친환경적인 마케팅 관점에서 활용하기 위한 전략 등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제품 탄소 발자국을 적용했던 사례를 한 두 개 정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이제 현대자동차에서 그 전과정 탄소 발자국 측정했던 케이스로 2022년도에 이제 공시됐던 내용입니다. 총 3개 그 자동차를 측정을 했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순수 전기차인 아이오닉 5입니다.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있는 이제 투싼 가솔린 제품까지 이제 측정을 했는데, 투싼에 대비해서 보게 되면 그 순수 전기차인 아이오닉 5 같은 경우는 전체 배출량이 한 절반 정도인 것 같습니다. 킬로미터당 169g 정도에 되는 부분으로 좀 살펴보아지고, 그리고 이제 구성비로 보게 된다고 했었을 때 보게 되면 그 제조 전 단계와 제조 운행 단계 부분에서 좀 비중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그 순수 전기차는 투싼 가솔린에 비해서 제조 전 단계에 대한 비중들이 조금 더 이제 높은 반면에 그 운행하는 단계에서 배출되는 탄소량은 훨씬 더 적게 이제 배출되는 것으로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사례는 그 애플의 아이폰 14 프로에 대한 사례입니다. 22년도에 이 아이폰 14 제품에 대해서 제품 탄소량에 대한 무게들을 좀 환산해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오른쪽에 표를 보게 되면 그 제품의 모델별로 그 아이폰 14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무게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두 번째 모델인 256기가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의 탄소량은 71kg으로 이제 환산이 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예의 주시해서 볼 것이 그 아이폰 13 프로 대비 14 프로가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탄소 감축을 일어나고 있는 것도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256기가 71kg 제품들에 대해서 그 생산 단계, 그다음에 유통, 사용, 폐기 단계로 구분해서 이제 배출량들을 한번 적용해서 보게 되면 생산 단계가 전체적으로 53kg으로 가장 많고, 다음으로 이제 사용 단계가 이제 12kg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품별 탄소 발자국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각각의 어떤 그 단계별로 측정을 해서 전체 제품에 대한 탄소량 측정하는 체계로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제품 탄소 발자국의 그 상세한 내용들이 이제 어떻게 구성되는지 하는 부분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제품의 생산 단계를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되면 upstream 단계에서 생산 단계로 넘어가서 downstream 유통 단계, 사용 단계로 넘어갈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그 첫 번째 upstream 단계는 주로 이제 원자재가 채취가 되고 가공이 돼서 운송이 되는 과정 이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우리의 그 제품이나 부품이 이제 공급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생산 단계는 이런 부품을 가지고 와서 당사의 어떤 제품 생산 공정을 거치게 되고 이 과정에서 다양한 어떤 전력이나 스팀들을 사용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제품들이 이제 시장에 나가서 제품의 가공의 과정이라든지 사용 폐기 과정을 거치게 되는 부분들이 전체적인 downstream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내용으로 보게 되면 스코프 3와 스코프 1, 2 부분들이 이제 같이 이제 운영돼서 돌아가는 부분으로 볼 수 있겠고, 이 스코프 3 부분들은 주로 생산과 직접적으로 관련되어 있는 항목들로 이제 구성이 되고, 밑단에 보게 되면 그 제품 생산에 관련이 없는 예를 들면 뭐 임차 자산에 대한 배출이라든지 출장, 그 다음에 이제 뭐 투자 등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스코프 3 공시되는 항목 중에서 제품 탄소 발자국의 이제 구성 항목으로 이제 편입되지 않은 항목들도 함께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제품 탄소량을 측정하기 위한 글로벌한 어떤 가이드라인, 기준들입니다. 크게 이제 세 가지 정도를 주로 이제 시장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데, 첫 번째는 ISO에서 발표가 있는 이제 국제 지침이 있고요. 두 번째는 Greenhouse Gas Protocol이라고 하는 국제 기관에서 발표하는 기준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영국의 표준협회에서 발표하고 있는 이제 PAS 2050, 요 세 가지 부분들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이제 업계에서 이제 가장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한국도 이제 이런 어떤 지침들을 유사하게 좀 운용하는 케이스가 있는데, 환경 성적 표지 지침이라고 하는 부분들도 이런 ISO 기반에서 산출되고 있는 지침이라고 이제 이해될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 지침들은 상호 조금씩 다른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 그 내용들이 좀 비슷하게 구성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부분은 이제 Greenhouse Gas Protocol에서 제시하고 있는 제품별 탄소 측정 가이드라인에 대한 상세 내용입니다. 그래서 스코프 정의라고 해서 어떤 부분들을 이제 측정할 것인지 하는 부분을 정의하는 단계, 경계 설정이라고 해서 실제 생산 공정, 구매 단계, 그 다음에 판매 폐기 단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디까지 측정할 것인지에 대한 경계를 설정하는 단계, 또 다음으로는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네 번째에서는 그 각 제품별로 탄소량들에 대해서 할당 배부하는 단계, 그 다음에 평가와 감축 목표를 설정하는 단계, 크게 6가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앞서 설명드렸던 가이드라인에 의해서 실제 실무적으로 제품별 탄소 발자국을 측정할 때 어떤 방향으로 이제 측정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이제 세 가지 upstream, 그다음에 production, downstream 이제 세 개로 나눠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upstream 단계는 주로 이제 구매된 원부자재에 해당되는 내용인데, 글로벌 가이드라인에서 적용되는 그 기준에 의하면 1순위는 구매 업체별로 원부자재 탄소 측정값들을 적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의 데이터가 원활하게 활용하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원부자재에 대한 대표 탄소량을 적용하게 되는데, LCIDB라고 하는, 예를 들면 한국이나 미국, 유럽 등에서 그 제품에 대해서 또는 부품에 대해서 일정한 측정들을 해놓고 데이터베이스화 해놓은 그 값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값들을 대표 탄소로 적용하는 부분들을 이제 2순위로 제공을 해놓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현실적인 적용 관점에서 본다고 하게 되면 그 제품 탄소를 측정하는 케이스들이 아직 시장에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협력사의 구매업체에다가 원부자재 탄소 측정값을 제공해 주세요라고 한다 하더라도 실제 제공해 줄 수 있는 업체들이 이제 극히 드물다 보니까 현실적으로는 원부자재 대표 탄소량 적용을 1차적으로 적용을 해서 이제 산출을 하고, 또 주요 구매 업체별로 또 서베이나 실사를 통해서 직접 측정한 값들로 대체해 나가는 이제 과정으로 이제 가져가는 것들이 합리적인 방안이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 이제 생산 단계 부분들은 그 사업장이나 라인이나 또는 제품 공정의 어떤 특성을 반영을 해서 이 실제 에너지 소모량이나 전기 사용량들을 제품별로 이제 그 측정 할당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보시게 된다고 하게 되면 이 그 생산 단계에 있는 부분들은 사실 기간 시스템, 예를 들면 ERP를 활용한 원가 데이터라든지 또는 연료 사용량을 측정하기 위한 여러 기간 시스템들이 있을 텐데, 이런 기간 시스템을 활용하는 것들이 이제 가장 기본적인 방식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공정에서 직접 이제 배출되는, 직접 사용돼서 배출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 제품이 공정 흐름에 따라서 생산이 될 때 실제 투입됐던 기준 데이터 값들을 적용하는 것들이 이제 일반적이라고 보여지고요. 또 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의 업종이나 상황에 따라 좀 다를 텐데, 주요 공정 단위에서 사용됐던 전력 부분들을 이제 제품에 귀속하는 방식으로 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외에 용수라든지 또 여러 가지 어떤 전기 부분들에 대한 유틸리티 공급이라든지 또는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어떤 그 가스 사용하는 부분들도 있을 텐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각 공정 단계에서 합리적으로 배부하는 방식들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그 귀속 배부라고 하는 부분들을 살펴본다고 하게 되면 그 기존의 원가 시스템에서 돌아가는 체계와 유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살펴볼 때 1차적으로는 원가 단계에서 어떻게 이런 공정의 흐름들을 파악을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어떤 배부 로직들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하는 부분을 살펴보는 것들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제 이 upstream과 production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회색 칠을 해놨는데, 이 회색 칠을 했던 부분들이 사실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모든 기업들에서 적용이 되면서 특히 부품을 공급하는 기업, 예를 들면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라든가 철강 제품들을 생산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 upstream과 production 단계에서 산출되는 제품 탄소량 부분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산정 로직의 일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 downstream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제품이 사용되고 폐기되는 과정에서 주로 측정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들은 주로 자동차나 최종 전자제품들, 주로 해서 엔드 유저가 사용하는 제품들에서는 통상 이제 많이 쓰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주로 합리적인 어떤 가정을 통해서 산출이 되는데, 예를 들면 완제품에 대한 어떤 사용 시간이라든가 시간당 전력 소모량 부분들을 산정을 해서 산출하는 방식을 적용하고 있는 게 이제 일반적인 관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구매 원부자재에 대한 탄소 배출 측정들이 다소 어려운 부분이 좀 있어서 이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흔히 보는 어떤 TV나 이제 노트북을 한번 상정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V나 노트북을 제조하는 어떤 제품 제조사 입장에서 보게 되면 어떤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등 여러 부품들을 공급사에서 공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품 생산하는 공급사 입장에서 본다고 하게 되면 여러 어떤 성분들이나 소재들을 다시 또 공급받아서 이 부품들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런 어떤 value chain상의 흐름상에서 본다고 하게 되면 부품 생산 단계에서 온실가스 측정, 탄소 배출 측정들에 대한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는데, 첫 번째는 TV나 노트북에 들어가는 원부자재 부분들은 굉장히 다양한 부품이 들어갑니다. 이런 다양한 부품들, 그리고 이 다양한 부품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술적 특성들도 상당히 깊이가 있어서 이런 다양한 부품의 대표 탄소량을 측정했던 정보 자체가 상당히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큰 어려움 중에 하나고요. 또 두 번째는 제품 제조사 경우에는 부품의 투입량을 굉장히 다양한 단위로 관리를 합니다. A라는 부품은 개수로 들어가기도 하고 몇 개의 단위로 들어가기도 하고, 또는 일부 같은 경우는 리터나 또는 면적, 또 무게 단위 등 다양한 단위로 이제 제품에 대한 투입 원료 부품들을 관리하고 있는 특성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일괄해서 쉽게 제품에 대해서 발생하는 구매 단계의 제품 탄소량 측정하는 부분들이 좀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오른쪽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측정하기 위한 구매 단계의 탄소 측정 방법들에 대해서 한번 좀 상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품 제조사의 경우에는 부품이 들어가는 그 BOM이라고 하는 그 단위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 부품 BOM들을 하나씩 놓고 이 부품 BOM에 들어가 있는 성분들을 다시 한번 breakdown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특정 부품에 대한 BOM 단위의 어떤 원부자재가 탄소강이라든지 전기동이라든지 또는 이제 그 플라스틱 부분들에 대한 제품들이 이제 부품으로 성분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이렇게 상세 성분 단위로 세분화해야 앞서 설명드렸던 그 LCI 데이터베이스의 배출 계수하고 적용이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breakdown하는 부분들이 첫 번째 단계라고 보여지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공급사의 부품 생산 단계에서 얼마나 이 부품 단계 생산에 온실가스 배출을 우리 제품 공급에 사용했는지 하는 부분들을 살펴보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그 공급사의 온실가스 배출량이 이제 측정이 된다고 하게 되면 그 공급사의 매출액 중에서 당사에서 구매했던 그 구매액의 비중들을 활용해서 환산해서 적용할 수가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이 두 가지를 합산을 해서 구매 단계의 이제 원부자재의 탄소 배출량 측정하는 부분들로 이제 산정이 될 텐데, 이제 가장 사실 어려운 부분들이 사실 부품에 대한 BOM들을 성분 단위까지 이제 breakdown하는 내용, 이 부분들이 이제 가장 큰 이제 어려움에 있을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이제 보통 이제 이 성분 단위 부분들을 이제 구분할 때 기준이 되는 부분들이 CAS code라고 해서 그 화학 단위로서 가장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이제 코드 단위가 있습니다. 이런 코드 단위까지 분해해서 산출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의 원부자재 성분들은 배출 계수로 이제 환산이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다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구매 단계까지 이제 산출하게 되면 이제 생산 단계라고 하는 부분들은 보통 이제 당사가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앞서 설명드렸듯이 원가 시스템에 대한 여러 가지 로직이나 배부 로직들을 활용을 해서 이제 탄소 에너지에 대한 부분들로 환산이 가능할 것이라 보여집니다. 이 부분은 앞서 설명드렸던 그 LCIDB 데이터베이스를 적용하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TV 제품을 이제 예를 들었는데, TV 제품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플라스틱, 그다음에 그 TV를 구성하고 있는 어떤 틀들, 몰딩들을 이제 구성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원 소재에 대한 성분들을 보게 되면 뭐 구리라든지 또는 여러 가지 어떤 플라스틱류라든지 또는 철 등 여러 값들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 breakdown이 되게 되면 여러 가지 어떤 데이터베이스, 예를 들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에코인벤트 같은 그런 이제 상용화된 데이터베이스에서 이런 부품들, 원 성분들이 차지하고 있는 이제 탄소량들을 구해가지고 이제 환산해서 전체 제품들로 이제 합산해서 제품 탄소량을 이제 구하는 단계로 이제 산정하는 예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구매 단계, 생산 단계, 또 사용 폐기 단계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최근 들어서는 샘플로 한두 개 제품만을 가지고 제품 탄소량을 산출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어떤 규제 대응, 또 저탄소 친환경 제품에 대한 전략 실행 관점에서 보게 되면 전 제품 대상으로 탄소 발자국을 이제 계산하는 방식들이 이제 일반적인 관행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소스가 되는 여러 기관 시스템에서 데이터를 가져옵니다. 또 배출계수라든가 제품이나 공정, 원재료 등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오고, 그리고 이 부분들에 대해서 실제 제품별로 환산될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어떤 로직들을 담아서 제품 탄소량 시스템들을 만들어내고, 이 부분들을 제품 탄소 측정한다든지 또 특정 공정이나 BOM들이 변했었을 때 어떻게 탄소량이 변하는지, 또 대외적인 정보의 어떤 공개나 고객에 대한 대응 목적에서도 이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장기적으로는 이제 이런 시스템들에 대한 체계들을 갖추는 부분들까지 지향해서 제품 탄소량 부분들을 접근하는 부분들이 이제 바람직하다라는 생각을 말씀드리면서 이제 오늘 설명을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